둘 아파 디라란 디라란.
다이어트는 피아노와 함께하는 그녀의 소중한 일상도 지켜주었다.
되게 열정적이세요. 그리고 예전에는 조금 살짝 <laughs> 버럭 정도 돼 있는데 더 친절하세요. <laughs>
한때는 살 때문에 평생 직업을 포기할까도 고민했었다. 점점 망가지는 몸과 마음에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이 버거워졌기 때문이다.
레슨 도중에 막 머리 아파가지고 제가 많이 좀 힘든 것도 느꼈거든요. 애들 레슨하던 도중에 좀 현기증도 나고, 뭐 새로운 애들이 들어오면 아, 선생님 몸이 왜 저래? 왜 이렇게 뚱뚱해? 임신하셨어요? 뭐 그런 얘기도 많이 듣고, 그런 얘기 정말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가슴 좀 많이 아프죠. <laughs>
감당할 수 없이 불어난 살 때문에 모든 걸 놓고 싶은 순간에도 그녀가 최선을 다해 살아야 했던 이유가 있었다.
그때 당시 남편분은 좀 위암이 있어요. 그게
그 아버님은 지금.
돌아가셨죠. 돌아가신 지 좀 오래됐어요.
위암으로 남편을 여의고 홀로 두 아들을 키워내면서 싱글맘으로서의 삶이 결코 녹록하지 않았다.
마음이 아프죠. 엄마로서의 그런 거를, 부모로서의 그런 걸 다 못했다는 게 굉장히 좀 미안하기도 하고, 그때는 제가 많이 <laughs> 아, 잠깐만요. 지훈아, 요즘 이제 곧 있으면 군대 가는데 마음이 어때?
응? 응. 마음은 뭐 그렇게 뭐 없는데 그냥 나더러 내 살길 가야 되는 거니까 별 부담감은 없어.
응.
형도 갔잖아 뭐.
그래서 또 아들 둘째고 넌 더 어리다고 생각하니까 엄마가 좀 마음이 그렇지.
우경 씨의 눈에는 아직도 어린아이 같은 둘째 아들.
뭐 엄마가 굳이 뭐 미안할 필요가 있나요? 저도 엄마한테 고마운 게 많으니까.
엄마한테 뭐가 그렇게 가장 고마워요?
그냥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고맙죠. 아빠가 일찍 돌아가신 것만큼 더 고맙죠.